76층에는 최대 250명이 수용 가능한 그랜드 볼룸과 4개의 미팅룸이 있는데요. 200명에서 250명 규모의 럭셔리 이벤트를 하기에 이보다 더 고급스러운 연회장이 서울에 있을까 할 정도로 탁 트인 view, 사방에서 들어오는 자연광, 높은 천장, 대리석 인테리어는 이 공간을 더욱더 고급스럽게 만듭니다. 또한 그랜드 볼룸 전면에 위치한 100평의 포이어 공간은 소셜 공간은 물론 전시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소규모 이벤트 20명에서 60명을 수용할 수 있는 4개의 갤러리 룸이 그랜드 볼룸 반대편에 프라이빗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
이거든? 이쪽이 ballroom이고 여기가 지금 미팅이 4개 룸이 있어. 근데 여기로 딱 들어가면 여기가 다 foyer area거든? 그럼 여기서 이제 전시나 아니면 커피 브레이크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되게 좋다고 느꼈던 게 만약에 내가 무슨 뭐 product launching 이런 이벤트야. 그럼 여기도 사용이 가능한 거지. 여기는 ballroom을 위한 장소니까. 그래서 ballroom을 이용하면 진짜 완전 VIP 행사를 하기 너무 좋은 곳이긴 한데 일단 솔직히 소규모 이벤트도 많을 거 아니야. 근데 저번 엠갤러리랑 달랐던 점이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. 그럼 이게 다야.
아, 그래, 맞춰져 있는 거였어요?
이게 지금 막혀져 있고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들어가면 foyer area가 여기 있어.
아,
그럼 여기 이 좁은 공간을 이 네 개의 방이 쉐어를 해야 되는 거야. 근데 내가 딱 봤을 때 절대 쉐어를 충분할 공간이 아니야. 그래서 만약에 진짜 시간별대로 내 생각에 커피 브레이크가 막 10시부터 10시 반, 다른 이벤트는 10시 반부터 이렇게 나눠야 될 것 같고 만약에 exclusive하게 이벤트를 할 것 같으면. 그래서 나는 여기서 그래서 매니저님한테 물어봤는데 보통 커피 브레이크를 그런 안에다가 배치를 할 때도 있대. 그것 때문에.
아,
근데 그래도 여기가 다 풀 만석이면 너무 복잡하게 되는 거지, 여기가. 그래서 사실 여기는 진짜 그냥 대규모 이벤트가 하나가 있고 그냥 여기는 같은 그룹인데 그냥 blackout section만 있게 쓰는 게 가장 적절한 그런 공간이고 내가 봤을 때는 다른 뭐 기업이나 다른 회사 이벤트들이 겹치게 되면 컴플레인이 무조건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. 물론 이제 MICE 행사가 엄청 큰 행사가 있으면 보통 VIP들도 적어도 1박 이상은 숙박을 한단 말이죠, 호텔 안에. 그러니까 특히 외국 VIP들이 오거나 그럴 때. 근데 객실에서 연회장으로 바로 엘리베이터가 되는 데가 없는 거야. 그래서 그 동선이 안 되고 무조건 객실에서 로비까지 내려와서 로비에서 갈아타야 돼, 엘리베이터를. 그리고 만약에 주차장에서 이제 외부에서 오셔도 주차장에서 바로 연회장을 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연회장 엘리베이터는 로비를 거쳐서 가야 된대. Public area를 이용을 해서 연회장을 가야 된다는 점이 사실 조금 나는 어색했어. 그래서 좀 불편하겠다?